1분 영어로 영어 날개를 달자 부정사 40번째 시간 깔끔하고 산뜻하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부정사도 여러분 주어가 필요합니다. 왜냐고요? 부정사도 동사니까요. 그 주어, 동사, to부정사가 있는데 사실 이 to를 벗으면 이것도 동사잖아요. 동사라는 건 어떤 주어의 동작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말인데 동작이나 상태가 주체나 주어가 없이 쓸 수 없잖아요. 그러니까 반드시 to부정사도 to부정사에 있는 동사도 주어가 필요합니다. 이걸 뭐라고 말하냐면 이제 의미상의 주어라고 하는데요. 주어라고 안 하는 이유는 당연하죠. 왜냐하면 진짜 주어가 여기 있는데 또 주어라고 하면 헷갈리겠잖아요. 그래서 이제 to부정사의 동사의 주어는 반드시 의미상의 주어라고 표현합니다. 그리고 이 의미상의 주어는 문장 속에 반드시 표현돼야 합니다. 그래야 당연히 그 동사의 주체가 있는 거니까요. 어떻게 표현되냐면 짜자잔 이렇게 표현됩니다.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그 문장의 실제 주어나 목적어가 되기도 하고요. 아니면 for 플러스 목적격이나 of 플러스 목적격으로 의미상의 주어가 반드시 표현되어 있습니다. 만약에 표현되어 있지 않는다면 그건 말도 안 되니까요. 자, 핵심 포인트 가보겠습니다. 오늘 금방 이 네 가지를 일부러 지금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. 왜냐하면 나중에 다 차례차례 하게 될 거니까요. 자, 핵심 포인트는요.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란 부정사에 있는 동사의 주어다. 그리고 그 주어는 반드시 문장 속에 표현되어 있어야 한다. 요것만 아시면 깔끔하게 완벽하게 공부하신 게 됩니다. 어렵지 않죠? 좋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빠샤!